모두 이번 주 로또 당첨을 기다리실까요? 매주 로또 용지를 들고 설레는 마음으로 추첨 방송을 기다리시는 분들, 혹은 밤늦게까지 행운의 번호 조합을 고민하시는 분들은 모두 주목해주세요. 10월 26일 토요일 여러분의 삶을 180도 바꿀 수 있는 로또 추첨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엄청난 행운을 가져다 줄지 모릅니다. 로또는 운이니까 아무 숫자나 찍어도 똑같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로또는 확률 게임이지만 우리는 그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줄 특별한 비밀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단순히 숫자 몇 개만 알려드리는 것이 아닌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도 있는 의미 있고 강력한 기운을 담은 행운의 숫자들을 엄선했습니다. 이 특별한 숫자들은 단순한 계산이나 추측으로 얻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랜 역사와 사주 명리학을 자랑하는 풍수지리의 지혜를 바탕으로 정말 신중하게 선별되었습니다. 10월 26일 바로 그날의 기운과 에너지를 꼼꼼하게 분석하여 여러분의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숫자들만 골랐습니다. 이 숫자들은 단순히 로또 당첨 확률을 높여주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에 행운과 풍요를 불러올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숫자 하나하나에 담긴 의미를 알아가는 과정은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즐거운 경험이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행운의 숫자들을 받아들이고 다가오는 로또 추첨일에 대한 기대감을 높여보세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세요. 정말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행운의 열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행운의 숫자들을 확인하러 가볼까요? 로또 행운의 문을 열 첫 번째 숫자는 바로 1입니다. 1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 존재의 근원과 만물의 시작을 상징하는 심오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음양 오행의 철학에 따르면 수에 해당하는 1번은 깊고 광활한 바다와 같아서 그대 삶에 지혜와 풍요의 물결을 일으킬 것입니다. 수는 물을 상징하며 지혜 융통성 풍요를 나타냅니다. 모든 생명의 근원이자 끊임없이 흐르는 물처럼 1번은 그대 삶에도 새로운 시작과 풍요의 흐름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새로운 시작 1번은 모든 것의 시작, 태초의 씨앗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시작을 앞두고 있거나 변화를 갈망하는 그대에게 강력한 에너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두 번째 행운의 숫자는 바로 2번입니다. 숫자 2는 조화와 풍요를 상징하며 부드러운 음의 기운으로 당신의 삶에 따뜻한 행운을 가득 채워줄 것입니다.
이번 로또 추첨에서 숫자 2를 선택하고 인간관계를 개선하며 창의성을 발휘하여 풍요로운 삶을 누려보세요. 숫자 2는 협력과 조화를 의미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들어줍니다. 유연한 사고와 창의적인 발상을 촉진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떠올리도록 도와줍니다. 풍요와 번영을 상징하고 물질적인 풍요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만족감까지 가져다줍니다. 세 번째 행운의 번호는 숫자 6입니다. 숫자 6은 단순한 숫자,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당신의 삶에 조화와 균형을 가져다줄 행운의 숫자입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것을 포용하는 넓은 하늘처럼 6은 당신에게 안정감과 평온을 선물할 것입니다. 6은 음양 오행에서 토에 해당하며 흙을 상징합니다. 흙은 만물을 길러내는 어머니와 같은 존재입니다. 6은 당신의 삶에 든든한 기반을 마련해주고 끊임없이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6은 행운의 숫자입니다. 6을 가슴에 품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간다면 행운은 항상 당신의 편이 될 것입니다. 네 번째 행운의 번호는 바로 13입니다. 13번은 산순한 숫자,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13은 변화와 행운을 상징하는 숫자로 그대 삶에 새로운 기회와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행운과 기회. 13은 불운의 숫자라는 편견과 달리 많은 문화권에서 행운의 숫자로 여겨지기도 합니다. 뜻밖의 행운을 만나거나 숨겨져 있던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고 잡을 수 있도록 도울 것입니다. 13은 직관력과 영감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그대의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떠올릴 수 있도록 영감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다섯째 행운의 번호는 바로 21입니다. 21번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숫자, 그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봄날의 따스한 햇살과 시원한 가을바람이 만나 황금빛 들판을 만들어내듯 성장과 결실, 행운과 풍요가 함께하는 완벽한 조화를 상징합니다. 이 황금빛 조화는 당신의 삶에도 풍요로운 결실과 눈부신 행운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21은 목의 힘찬 성장과 금의 값진 결실이 만나 당신의 노력에 대한 값진 보상과 풍요로운 삶을 약속합니다. 21은 행운의 에너지를 더욱 증폭시켜 당신에게 뜻밖의 행운과 황금빛 기회를 선사합니다.
여섯 번째 행운의 번호는 33입니다. 33이라는 숫자는 단순한 기호를 넘어 우리 삶에 깊은 의미를 전달하는 마법의 주문과 같습니다. 3이 두 번 반복되는 형태는 봄날의 숲에서 새싹이 돋아나 힘차게 가지를 뻗어나가듯 끊임없는 성장과 번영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당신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꿈을 향한 강한 추진력을 선물할 것입니다. 마음이 시키는 대로 따라가다 보면 어느새 목표에 도달해 있을 것입니다. 누구의 도움도 받지 않고 스스로 해결해야 하는 상황이지만 당신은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작은 씨앗이 되기를 바랍니다. 로또 당첨은 분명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행운이지만 우리 삶에는 그보다 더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시간, 건강한 몸과 마음, 그리고 매일매일 주어지는 작은 행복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우리 삶의 진정한 로또가 아닐까요? 여러분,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